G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1월 27일 월요일, 땅에 있는 거인들. 그 당시에 땅에는 거인들이 있었고, 창세기 6장 4절.
찬미가 747장 나 어느 날 꿈속을 헤매며 찬미를 들으신 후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나 어느 날 꿈속을 헤매며 어느 바닷가 거닐 때 그 갈릴리 오신 이 따르는 많은 무리를 보았네. 나 그때에 확실히 소경이 눈을 뜨는 것 보았네. 그 갈릴리 오신 이 능력이 나를 놀라게 했도다. 내가 영원히 사모할 주님 그 부드러운 주 모습을 고대하고 그로부터 내 구주로 섬겼네. 그 동정의 눈빛과 음성을 나는 잊을 수 없겠네. 이 갈릴리 오신 이 그때에 나를 향하여 보시며 못자국 난 그 손과 옆구리 보여주시며 하신 말, 네 죄를 위함이라 하실 때 곧 네 죄짐이 풀렸네.
내가 영원히 사모할 주님 그 부드러운 주 모습을 곧대하고 그로부터 내 구주로 섬겼네. 이 세상을 살 동안 시달린 모든 친구여 나오라. 그의 베푸심을 보고서 맘의 평안을 얻으라. 나 또한 주 명하신 바대로 복음 전하러 갈 동안 이 갈릴리 오신 이 내 맘에 진정 모시길 원하네. 오늘 친구여 주 사모하세. 그 부드러운 주 모습을 곧대하고 오늘로부터 내 구주로 모시리.
이 땅의 첫 사람들은 세상을 지으신 무한하신 하나님께 가르침을 받았다. 무한한 지혜를 직접 배운 그들의 지혜에는 모자람이 없었다. 오늘날은 고대 사람들이 갖고 있지 않던 발명품, 개선책, 노동을 덜어주는 기계들이 많다. 그들에게는 그런 것이 필요 없었다. 홍수 이전 사람들은 수백 년을 살았고 100세는 청년으로 여겼다. 오래 살던 그들은 머리가 총명하고 몸도 건강했다. 그들은 60세에서 100세쯤 되었을 때 본격적으로 활동 무대에 오르기 시작했다. 이것은 오늘날 장수하는 사람들이 짧은 일생 동안 자기 역할을 다한 뒤 무대에서 사라지는 시기에 해당한다.
키 크고 힘센 거인이 많았는데 그들은 지혜롭기로 유명했고 매우 기묘하고 놀라운 작품들을 만들어내는 실력이 있었다. 하지만 실력과 정신 능력만큼이나 악을 허용하는 죄 또한 컸다. 홍수 이전에 살았던 이들에게 하나님은 풍성한 선물을 주셨지만 그들은 자신을 높이는데 그 풍요로움을 이용했고 선물을 주신 이보다 선물 자체에 마음을 쏟았다. 그들은 금은 보석과 질 좋은 나무로 가옥을 짓고 가장 뛰어난 솜씨로 남보다 더 아름답게 집을 꾸미는 데 몰두했다. 그들은 자신의 교만한 마음에서 비롯하는 욕망을 채우기에 급급했고 쾌락과 죄악의 현장을 한껏 즐겼다. 그들은 자신의 상상을 따라서 타락하고 말았다. 계획하고 의논하는 과정에서 하나님을 제해버렸기 때문이다. 그들은 하나님이 전혀 명하지 않으신 일, 즉 죄악을 행하는 데 지혜로웠다. 은혜로 주어진 유예의 기간 동안에 그들은 노아를 조롱하였다. 그들은 노아를 이상한 사람으로 취급하고 비난했다. 노아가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신다고 열과 성을 다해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의 열정을 비웃었다. 그들은 과학과 자연 법칙을 앞세웠다. 그들은 노아의 말에 대해 난리를 치면서 그를 미친 광신도라고 불렀다.
창세기 6장 4절에서는 그 당시의 땅에는 거인들이 있었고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거인들은 단순히 육체적으로 크고 강한 사람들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로부터 특별한 축복을 받은 사람들로 뛰어난 지능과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장수와 강한 체력, 그리고 뛰어난 창조력을 허락하셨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들이 하나님께 받은 축복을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지 않고 자신들의 교만과 욕심을 채우는 데 썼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죄악 가운데 빠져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이 거인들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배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와 축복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 자신을 높이고 세상의 쾌락을 쫓았습니다. 이 모습은 성경에 자주 반복되는 경고이기도 하죠.
그 대표적인 예시로 니므롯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창세기 10장에 등장하는 니므롯은 여호와 앞에 강한 사냥꾼으로 불릴 만큼 참 능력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능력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데 사용하지 않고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자 했습니다. 바벨탑을 쌓으며 하나님께 도전하고 자신의 뜻을 이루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교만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사람들이 흩어지게 되고 그의 계획은 완전히 좌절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홍수 이전의 사람들도 이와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긴 수명과 뛰어난 지혜를 죄악과 쾌락을 위해 낭비하였다는 것이죠. 그들은 노아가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며 방주를 지을 때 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과학과 자연 법칙을 내세우며 하나님의 경고를 비웃었습니다. 그들은 노아를 미친 사람, 광신도라며 조롱하고 그의 경고를 무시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졌습니다. 홍수가 땅을 덮었을 때 그들이 의지하던 모든 지혜와 능력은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노아와 그의 가족만이 그 홍수로부터 구원을 받았습니다. 노아의 삶은 우리에게 큰 도전을 줍니다. 세상 사람들은 노아를 조롱하고 그의 믿음을 비웃었지만 그는 결코 단 한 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묵묵히 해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께 받은 것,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용하였습니다. 결국 그는 하나님의 구원의 도구가 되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데 쓰임받게 되었죠. 오늘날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 있습니다. 우리의 재능과 건강, 시간, 자원 모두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죠. 그러나 그 선물이 우리를 교만하게 하거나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진다면 그것은 우리의 발목을 잡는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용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결심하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축복을 어디에 사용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우리의 마음이 교만과 세상의 욕심으로 향하고 있다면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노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결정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분명 드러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이와 같은 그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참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재능과 축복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재능과 축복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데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혹여나 우리의 마음에 세상의 욕심과 교만에 흔들릴지라도 다시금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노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할 수 있도록 저희 모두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대만의 이기원, 이용숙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접촉해온 많은 영혼이 각 전도의 기간에 결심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